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 말씀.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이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으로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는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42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율법 교사는 대부분 서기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동시에 바리새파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율법에 능통한 사람, 특히 율법을 613가지로 철저하게 리스트를 만들어서 지키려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하죠. 그 질문의 1절, 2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들의 질문의 의도는 사실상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렇게 질문을 한다. 몰라서가 아니라 알기 위하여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꼬투리를 잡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의도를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제 잘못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이제 성경이 들춰내고 있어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의도는 시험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들은 출발선부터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을 하는 거죠. 말 그대로 이들은 영생은 무엇을 해서 얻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죠. 이것은 율법 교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전체가 갖고 있는 생각입니다만 두 가지죠. 크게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혈통을 따라 난 자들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받는다라고 하는 생각이 하나 있다면 또 다른 축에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은 사람들, 그래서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이제 다시 또 로마서 묵상을 하게 되면 다루겠습니다만 이제 3장에 가면 그렇지 않다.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다. 그렇게 지킬 수도 없다. 율법의 일적 일획도 만약에 어긴다면, 이를테면 613가지 중에서 하나를 어긴다면 모든 것을 다 어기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완전해야 영생을 받을 수 있는데 완전한 사람은 세상에 어디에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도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들의 잘못된 생각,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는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무엇을 하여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그들의 스스로 입으로 스스로 예수님께서 이제 물으시죠. 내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이제 물으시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제 말했는데, 그 풀이의 핵심은 무엇이냐? 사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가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영접하고 믿을 때에 영생을 얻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강조하죠. 우리 성경에 보면 이제 이를테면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보내신 그 아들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말을 하고요. 또 요한 1서 5장 11절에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선물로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들이 묻고 있는 것처럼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릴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영생을 소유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들이 힘써야 될 것, 그것은 바로 율법이 말씀하는 바 두 가지. 이 두 가지는 율법의 결정판이라고 말할 수 있죠. 하나는 신명기에 있는 말씀이고 또 하나는 이제 레위기에 있는 말씀이죠. 레위기 17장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요. 신명기에서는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주님을 사랑하는 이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여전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하는 자 율법 교사가 이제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26절에 보면 거꾸로 이제 질문을 하죠. 이 부분이 또 묵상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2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자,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었어? 어떻게 읽냐? 라고 이제 하니까 두 가지 답을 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내 이웃과 내 자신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 율법 교사가 하는 것을 듣고 뭐라고 그러시냐면 내 답이 옳다. 그러면 너도 이렇게 하라, 이렇게 살아라 이제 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면 누가 이웃입니까? 라고 이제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여기 이제 어떤 사람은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이 이제 강도를 당해서 죽게 되었죠. 그 장면을 제사장이 목격을 했어요. 또 레위인이 목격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유대인 중에서도 구별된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 강도 만난 사람을 피해서 지나가더라. 특히나 유대인인데, 강도 만난 사람이 유대인인데 그 유대인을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반면에 어떤 사마리아 사람, 아시겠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이제 혼혈족으로 멸시를 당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이제 어떻게 했느냐? 그 행동을 어떻게 했느냐? 두 사람은 피하여 지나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중요한 행동을 합니다. 우리 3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 다음에 34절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내가 다시 돌아와서 더 들어가는 비용이 있으면 돌아왔을 때에 그것을 갚아주겠다. 그러니 잘 돌봐 주어라 라고 하는 당부까지 합니다. 질문을 하시죠. 주님이 이 세 사람 중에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냐. 당연히 이 답은 뻔한 거죠. 율법교사도 역시 뻔한 답을 합니다. 27절에 보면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주님이 다시 한번 당부하죠. 너도 이와 같이 해라. 28절에도 네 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르시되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해요. 이 답을 들으면서 답은 다 알아요. 그런데 답은 다 알지만 뭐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행하지는 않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26절에 율법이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이 밑줄 그어둘 중요한 표현이겠다 싶습니다. 너는 성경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고 읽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묵상하면서 마주하고 있어요. 이 질문을 우리에게 늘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던진 질문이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섰을 때에 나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질문이기도 합니다. 너는 말씀을 어떻게 읽느냐? 어떻게 읽어가고 있느냐?
이 물음이 우리의 물음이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분명히 내 눈으로 들여다보고 머리로 이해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 그건 뭐냐면 내가 읽은 그 말씀이 나를 읽어내도록 내어드림의 시간. 이제 묵상을 제가 같이 기본 과정을 할 때 꼭 요거 가르쳐 드리죠. 요것이 바로 이제 묵상이라는 거죠. 눈으로 읽은 것은 정보로서 내가 읽은 거라면 생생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읽도록 하는 시간. 그래서 내가 읽는 시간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읽는 시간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누가 보이느냐 하면 이 본문 안에서 차별했던 사마리아인이 보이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나는 이 사람을 우습게 여기죠. 나는 이 사람을 혼혈족이라고 가까이 하지 않죠. 심지어는 사마리아를 지나가지도 않죠. 비잉 돌아서 먼 길이라도 가까운 길을 두고 그 사람들하고 상대하기 싫어서 먼 길을 돌아가는 나. 요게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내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눈으로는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을 읽었어요. 눈으로는 분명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한다라고 읽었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아닌 거죠. 동족은 내가, 같은 유대인은 내가, 제사장은 내가, 레위인은 내가 사랑할 수 있겠는데 사마리아 사람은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어떻게 읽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적어도 사마리아 사람은 내가 그 대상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인 겁니다. 저 사람보단 내가 낫다. 저 사람은 내가 업신여겨도 되는 사람이다. 이게 뿌리 속에 있는 겁니다. 성경을 읽은 게 아니죠, 이건. 성경을 읽었다면 누가 보여야 되느냐? 그들을 차별하고 있는 나가 보여야 되는 겁니다. 머리에는 담았는데 정말로 내 가슴 속엔 담아지지 않은 거고, 또 마음 속엔 담겨지지 않은 거고, 손과 발에는 담겨지지 않은 거죠. 두 번째로 보여야 될 건 뭐냐면 말씀이 내 안에 담겨지지 않은 것, 내 손과 발에 담기지 않은 것이 보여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읽느냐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성경 읽기가 될 겁니다. 그래야 뭐가 되느냐면 행하라가 되는 거죠. 왜 행하라가 되지 않느냐? 왜 이와 같이 하라라고 하는 것이 먼 이야기가 되어져 버리느냐? 눈으로만 읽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눈으로 읽은 성경은요, 항상 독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향하죠.
이거 저 사람에 대한 것인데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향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보이십니까? 판단할 사람이 보이나요? 정죄할 사람이 보이나요? 못마땅한 사람이 보이나요? 그건 성경을 읽기가 잘못된 거죠. 누가 보여야 되는 건가요? 내가 보여야 되는 겁니다. 섬겨야 될 사람이 보여야 되고요. 보살펴야 될 사람이 보여야 되는 거죠. 사실 뭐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표현은 자체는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냥 선한 사마리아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사람은 선한 사람이 없죠. 그러나 이 사람의 모습은 성경 읽기에 준하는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눈으로 봤어요. 불쌍히 여겨요. 또 자기의 있는 것으로 상처를 싸매고 데려가서 돌보아 주어요. 이게 바로 성경이 그 마음속에 있는 사람, 성경이 그 마음속에 담겨진 사람의 행위가 되어질 겁니다. 우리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고요. 세 번째 단락에서 만나는 이야기, 너무 유명한 이야기죠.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 예수님께서 언니 마르다의 집으로 갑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이제 모셔드렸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동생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 발치에 앉아서 들었더라라고 말을 해요. 자, 그런데 40절 같이 읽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소서. 주님 대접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하다 보니 열이 받았어요. 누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혼자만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 혼자 일하고 있는 게 못마땅하게 지금 속에서부터 올라왔고 옆에서 거들어야 될 동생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것. 이게 못마땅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의 상태이죠. 나 혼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열심히 안 하고 있는 어떤 사람을 보면 막 속에서 버러기가 막 올라오는 거죠. 자, 이게 왜 그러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같이 함께 41절 읽겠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42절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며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지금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성경은 40절에 그가 일이 많아서 뭐 한다 그랬어요? 마음이 분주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마음이 분주한 것, 결국에는 그 뿌리 속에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히게 되어지더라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마음이 분주해지고 염려와 근심에 휩싸이게 되면 누가 주님이 되어져 버리느냐? 예수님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져 버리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 집의 주인은 마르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죠. 그런데 진짜 주인 노릇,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그렇게 모셔드렸는데 내가 주인 노릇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유는 뭐였다? 마음이 분주해졌기 때문이다. 염려하고 근심이 그 마음 가운데 들어가니까 나 혼자 일하도록 주님 내버려 두세요. 그리고 나를 도와주라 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주님에게 따지고 드는 거고 명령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판단하고 그렇게 하는 모습이 드러나지고 있는 거죠. 나는 이런 모습이 없는지를 우리 늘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 때문에 마음이 분주하고 또 고민이 많아지고 은혜가 떨어지고 할 때가 있다. 그런 상황이 우리 안에 생긴다면 사실은 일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겠다 싶어요. 누군가를 정죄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들어진다. 섬기다가 어떤 봉사를 하다가 그런 마음이 들어진다면 잠시 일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 그것이 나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왕에 해야 된다면 누가 돕든 말든 일을 나 혼자 하든 그런 거에 상관이 없이 기쁨으로 감사로 하는 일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을 섬기면서 시험 들지는 않아야 되겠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거의 대개 교회의 모든 일은 봉사하다가 그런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특히 스스로 시험 들기도 해요. 항상 같이 일하면 좋겠지만 내 뜻과는 좀 다르죠. 그런데 그렇게 봉사하다가 결국에는 시험 들고 마음이 힘들어지고 한다면 그것은 나에게 기쁨이 되는 시간이 아니라 독이 되고 해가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봉사한다면요, 아니 누구라도 봉사의 자리에 있다면 누가 하든 말든 이것은 바울 고백하는 것처럼 그저 날 쓰시는 것에 대한 감사, 이게 종의 마음이죠.
종은 옆에 종이 누가 있든 말든 내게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가 옳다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시죠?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도 소중한 일이요, 그 공개하는 것도 소중한 일인데 문제는 마음이 분주하게 되어지더라. 일 때문에 그렇게 근심에 빠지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섬기는 마음은 아닌 거죠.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동기를 가지고 봉사하고 있고 지금 내가 봉사하며 어떤 마음의 상황인지를 점검해보고 주님 앞에 순전한 마음으로 봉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들여다보는 순전한 그리고 말씀 앞에 복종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섬김의 자리에 있게 하셔서 오늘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하루의 삶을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